내기, 연봉, 선발, 글러브, 유니폼.
승리를 위해 달려가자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연봉, 수염, 인스타, 여장, 계약.
최강 삼성 구자우 치고 달려 구자우 시원하게 한방 날려버려 구자우.
나무위키, 이적, FA, 롯데, 응원가.
삼성 강민호 오 강민호 빠라밤빰빰빰빰빰빰 강민호 삼성 강민호 오 강민호 빠라밤빰빰빰빰빰빰 강민호.
조상, 인스타, 등장곡, 글러브, FA. 삼성, 부상, 야구, 최홍라, 치어리더.
삼성의 이재현 빼빼빼빼빼 많다 빼빼. 삼성의 이재현 빼빼빼빼빼 홈런 빼빼.
삼성, 고향, 신인왕, 군대, 이재현.
최강 삼성 히어로 누구? 김영웅. 승리의 안타를 날려라. 최강 삼성 히어로 누구? 김영웅.
삼성, 기아, FA, 두산, 김태군.
류지혁 오오오오 날려버려 오오오오 시원하고 화끈하게 류지혁 류지혁 오오오오 삼성 류지혁 최강 삼성 승리를 위해.
삼성, 나무위키, 계약, 이적, 인스타.
승리를 위해 달려가자 삼성 라이온즈 화이팅.
연봉, 응원가, 접신, 등장곡, 나무위키.
삼성의 김헌곤, 삼성의 김헌곤, 승리를 위해 안타 안타 김헌곤.
트레이드, OJ, 삼성, 홈런, 방출. 삼성, 도루, 군대, 연봉, 나무위키.
삼성의 김지찬 안타를 날려라. 삼성의 김지찬 찬찬찬 김지찬.
교체, 부상, 응원가, 방출, 연봉.
라이온즈 맥키넌 안타 맥키넌 홈런 오. 라이온즈 맥키넌 안타 맥키넌 홈런 오.
트레이드, 야구, 나무위키, 군대, 연봉.
김현준 워우워 김현준 워우워 김현준 워우워 김현준 워우 안타 날려준.
전완근, 연봉, 응원가, 나무위키, 홈런.
삼성 이성규, 삼성 이성규, 최강 삼성 승리 위해 날려라 삼성 이성규.
삼성, 연봉, 야구선수, FA, 나무위키.